여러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자, 어, 오늘서부터 전산세무 일 급 어, 어, 우리 교재의 어, 문제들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보면서 여러분들이 전산세무 일 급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실 수 있도록 어, 같이 한번 어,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 첫 번째 이제 챕터로 우리가 배우셔야 될 부분이 전표 입력이에요. 근데 이제 전표 입력을 하시기 전에 먼저 우리 전표 입력 문제가 보통 네 문제가 주어지게 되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제일 우선적으로 하셔야 되는 게 우리가 전표가 두 가지 종류가 있죠. 음, 그래서 첫 번째는 일반 전표라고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매입 매출 전표라고 하는 게 있어요. 매입 매출 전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우리가 중요하게 어, 머릿속에 인지하고 계셔야 되는 것은, 아, 부가세와 관련된 거래는 매입 매출 전표에 입력을 하고, 부가세와 관련 없는 거래들은 우리가 일반 전표에다가 입력을 하게 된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 문제를 풀어나가시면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불공이에요. 불공. 그런데 불공이, 아, 불공을 여기다가 쓰지 말고, 음, 우리 옆에다가 여기다가 써볼게요. 자, 우리가 불공거래가 있는데, 불공거래가 있는데, 불공은 우리가 이제 외웠죠. 접대비, 승용차 사업과 관련 없는 면세 사업과 관련된 토지와 관련된 매입세. 얘네들을 우리가 불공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불공은 일단 우리가 여러분들이 증빙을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돼요. 불공의 증빙이 세금 계산서냐, 불공 사유에서 세금 계산서면 매입 매출 전표에 불공이라고 끊으셔야지 되고, 세금 계산서 이외의 것이다, 세금 계산서가 아니다, 그러면 일반 전표로 가셔야지 된다는 거. 요거 한 가지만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시면 어, 입력하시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머릿속에다 꼭 두셔야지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 뭐 예를 들어서 접대비인데, 접대비인데 신용카드로 썼다. 그러면 접대비 썼는데 신용카드 쓰게 되면 거기에 부가세가 나오죠. 그렇죠? 어, 그런데 우리가 얘를 불공이다라고 해서 여기다 넣어버리면 안 되고, 얘는 세금계산서가 있을 때만 매입매출 전표에 불공이다라고 입력을 해주신다라는 거 이해되시죠? 음, 그래서 어, 카드 거래는 우리가 일반 전표에 입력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 어, 이렇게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우리 어, 교재 칠 페이지이시고요. 어, 일반 전표 문제를 어, 우리가 어, 뭐 회계 때, 세무 때 많이 배웠었으니까 하나씩 하나씩 대신에 조금 자세히 정리를 하면서 문제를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반 전표 일 번 문제서부터, 아, 이제 전표 입력 일 번 문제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회사 코드는 오천일 번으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일단 제가 판서로 먼저 설명을 다 해드리고, 그리고 화면에다가 입력을 하면서 다시 한번 짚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거래는 삼월 십사일입니다.
삼월 십사일 날 어, 거래를 한번 보시면 어, 제품을 미국 나이스사에 직수출하고 대금은 이 개월 후에 수령하기로 하였다. 선적일의 기준 환율은 어, 달러당 천백오십 원이고 총 신고가액은 사만 달러입니다. 어, 그리고 결제 금액은 사만 삼천 달러이다. 어, 수출 신고 번호 입력은 생략할 것 이렇게 돼 있는데 총 신고 가격 에프오비는 사만 원, 사만 달러고 결제 금액은 우리가 씨아이에프로 어, 사만 삼천 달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씨아이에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운임보험료 포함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운임보험료 포함 가격, 우리가 수출을 하는데 운임보험료 포함해서 우리가 결제할 거다 라 그랬으니까 어, 씨아이에프에 있는 결제 금액 우리는 어, 사만 삼천 달러에 대해서 사만 삼천 달러에 대해서 어, 우리가 수출 신고를 하는 거고요. 환율은 천백오십 원입니다. 천백오십 원. 그러면 어, 금액이 얼마가 나오죠? 사만 구천사백오십 원이 나오, 아, 사천구백사십오만 원이 우리가 수출 금액이 될 거고요. 당연히 매입 매출 전표에 그냥 우리는 수출이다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될 거고, 어, 사천구백사십오만 원만큼을 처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대금은 받지 않았으니까 우리는 그냥 분개 외상이다라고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씨에프 결제 금액이에요. 항상 무슨 금액? 결제 금액. 그래서 우리가 어, 결제 금액을 항상 우리가 수출 시, 어, 수출 신고 필증이 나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결제 금액대로 우리가 어, 문제를 처리해 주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문제는 삼월 삼십일입니다. 삼월 삼십일 당사는 제품 제조 공장을 짓기 위해 건물이 있는 토지를 매입하고 즉시 건물을 철거하기로 하였다. 같은 날짜에 철거 비용은 철거 비용으로 예인물산으로부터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다. 자, 지금은 우리가 토지를 구입하는 과정에서 철거비가 나왔죠. 그렇죠? 토지를 구입하는 과정에서 철거비가 나왔으니까 결국 이 철거비는 토지에 포함시켜 주셔야겠죠. 그렇죠? 어, 토지의 자본적 지출에 해당해. 다시 바꾸면 얘 뭐다? 불공이다. 불공이다. 세금계산서 나와 있나요? 네, 세금계산서 나와 있으니까 불공으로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고, 당연히 우리는 토지에 포함시켜 주시면 되겠죠? 그렇죠? 네. 토지의 취득 원가로 구성하게 되니까 전체 총 삼천삼백만 원만큼이 토지가 생길 거고, 그리고 대금은 오 일 후에 지급하기로 했으니까 우리는 미지급금입니다. 삼천삼백만 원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네, 화면의 입력은 다시 잠시 후에 또, 어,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사월 십구일입니다. 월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사월 십구일 날 당사가 오 퍼센트의 지분을 소유한 연준으로부터 현금 배당과 주식 배당을 보통예금 및 주식으로 수령하였다. 배당에 관련 회계 처리는 기업회계 기준을 준수하였다. 그랬는데 우리는 지금 현금 배당도 받았고 주식 배당도 받았죠. 그러면 우리는 배당을 받았을 때는 무슨 배당만? 네, 현금 배당만 회계 처리해야 한다. 그쵸? 현금 배당만 회계 처리하고 주식 배당은 회계 처리하지 않습니다. 그쵸? 네, 그래서 그냥 문제는 그냥 공짜 문제가 되겠고요. 차변에 보통예금 얼마 들어왔죠? 보통예금 네, 팔백만 원. 그리고 이 모두를 우리는 배당금 수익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배당금 수익이라 하고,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여기서 이제 체크하셔야 될 건 주식 배당을 받으면 주식 배당을 받으면 회계 처리한다 안 한다? 회계 처리하지 않습니다. 회계 처리하지 않는다. 회계 처리하지 않고 그냥, 어, 주식 수만 증가시키는, 어, 그런 부분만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십이월 십오일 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십이월 십오일 날 당사는 공급가액 일억 원에, 어, 주식회사 전동에 제품을 매출하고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하였다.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했으니까 우리는, 어, 무조건 과세인가요? 자, 이 부분을 잠시만요. 자, 대금 중 오십 퍼센트는 보통예금으로 나머지 금액은 당좌예금으로 입금받았다. 매출 거래처 전동은 수출업자와 수출 재화 임가공 용역 계약을 체결하여 영세율을 적용받고 있다. 아, 이거 문제의 함정인 것 같아요. 자, 이 문제 뭐냐? 자, 일단 이 과세를 먼저 쓰지 말고, 자, 당사가 있고요. 어, 우리 회사 홍도산업. 그래서 당사가 있고, 당사는 지금 현재 누구랑? 어, 전동이랑 같이 거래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전동하고 거래를 하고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어, 문제 두 번째 줄 끝에 보시면 이제 매출 거래처 전동은, 전동은 이 외에 수출업자와, 수출업자와 수출재화 임가공 용역 계약을 체결하여 영세율을 적용받고 있다. 그러니까 영세율 적용받고 있는 건, 어, 이렇게 전동과 수출업자 사이에 영세율 적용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당사와 전동 간의 이 거래를 지금 현재 우리 거래는 이 거래니까 이 거래에 대해서는 우리가 과세로 처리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전동은 어쨌든 저한테 부가세를 주면 전동은 이 부가세를 어쨌든 환급받으면 돼요. 영세율 적용 거래를 하니까.
무슨 말인지 되셨나요? 어, 그래서 어, 당사와 전동 간의 거래이기 때문에 우리는 과세로 처리를 해주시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공급가액은 일억 원에 그러면 부가세가 천만 원이 생기겠죠. 그쵸? 네, 부가세 천만 원이 생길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대금은 오십 퍼센트는 보통예금, 그럼 보통예금으로 들어오는 건 전체 어, 일억 천만 원에 오십 퍼센트니까 오천오백만 원, 나머지는 당좌예금에 오천오백만 원이 들어오면 되겠죠. 그쵸? 네, 그러면 우리는 대변에 뭐 제품 매출했다, 제품 매출 일억 원이 될 거고, 그리고 당연히 부가세 예수금이 생겨야 합니다. 천만 원만큼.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네, 이렇게 해서 어, 일반적으로 네 개의 문제를 풀어봤고요. 어, 이제 화면으로 해서 어, 직접 입력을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프로그램에 어, 일반 전표 입력, 매입 매출 전표 입력, 뭐 두 개 중에 이제 하나를 계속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삼월 십사일 날 거래로 가보시면 수출을 했으니까 우리는 매입 매출 전표 입력으로 가셔서 공삼월 십사일 날, 어, 그래서 어, 유형은 우리 수출이죠. 그쵸? 네, 십육 번 수출 제품이고요. 어, 그냥 우리 계산기 쓰기 귀찮으시면 여기다가 썼다가 지우셔도 돼요. 어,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어, 천백오십 원에 사만 삼천 달러 뭐 이렇게 하면 나오고 얘 지우시면 되죠. 이렇게. 네, 이렇게 하셔도 우리가 쉽게 금액 계산이 가능할 수 있고요. 자, 거래처는 어, 나이스. 네, 해주시면 되겠고, 영세율 구분은 수출이니까 일 번, 수출 신고 번호는 생략이고 분개는 그냥 외상으로 끊어주시면 되겠죠. 네, 그러면 전표 입력이 끝나셨고요. 자, 그 다음에 삼월 삼십일 날 우리는 불공으로 처리했으니까 삼월 삼십일, 자, 불공. 그래서 어, 철거비 공급가액은 어, 삼천만 원에 삼백만 원이고요. 거래처는 예인물산, 어, 예인물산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 전장가요? 네. 그리고 불공제 사유는 육 번이죠. 토지의 자본적 지출 관련해서. 네, 그래서 육 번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분개는 혼합으로 차변의 토지, 그리고 대변에 미지급금으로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 세 번째 사월 십구일 거래는 일반 전표 거래입니다. 그래서 일반 전표 공사월 십구일 날 우리는 어, 배당금을 수령했으니까 차변에 보통예금이 팔백만 원이 들어오겠고요. 그리고 대변에 배당금 수익이다 라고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네. 자, 그 다음은 십이월 어, 십오일 날은 다시 매입 매출 전표로 가셔서 십이월 십오일 날 제품 매출하고 세금계산서 발급했으니까 과세 매출의 제품 공급가액은 일억 원. 거래처는 전동, 전자인가요? 네. 그리고 분개는 혼합 제품 매출했고요. 차변에 보통예금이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차변에 당좌예금이 오십 퍼센트, 오천오백만 원 이렇게 들어오면 되겠죠. 이해되시죠? 네. 여러분들이 문제를 어, 지금 이렇게 한 회차씩 계속 묶어서 일반 전표, 매입 매출 전표 문제들을 계속 풀어나갈 거예요. 어, 단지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셔야지 되냐면 계속 반복을 해주셔야지 돼요. 어, 그러면 어, 우리가 일반 전표, 매입 매출 전표, 그 다음에 부가세, 그 다음에 원천징수, 그리고 결산, 이렇게 네 가지는 여러분들이 솔직히 거의 다 맞고 가셔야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반 전표 문제들이 조금 간혹 어려운 것들이 가끔 있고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은 제가 체크해서 조금 자세히 설명을 드릴 테니까 어, 문제의 난이도는 일단 세무 이 급보다는 조금 높아요. 조금 높은데 여러분들 충분히 풀으실 수 있으시니까 반복적으로 연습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